무료 버전보다는 유료 버전, 유료 버전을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음. 네.
고객분들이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고객분들이 이게 유료이기 때문에 또 당당하게 요구도 하시고요.
음.
또 저희도 마찬가지로 솔루션에서 정당한 대가를 저희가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솔루션을 계속 업데이트 시키고 뭐 거기에 대해서도 고객들이 요청사항에 대해서 훨씬 더 좀 귀를 기울이는 베이스가 좀 만들어지고 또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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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몰테일 시작은 본래는 이렇게 직구라기보다는 지금 말하는 역직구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쇼핑몰에 매출을 많이 하시는 쇼핑몰들이 메이크샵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음. 네, 네.
근데 이게 한 뭐 또 어느 정도 이제 하시다 보니까 한국 국내에서 이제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고 또 경쟁력은 있는데 좀 시장은 작다 보니까 해외에 나오고 싶어하는 요구가 굉장히 많아졌고, 그럼 저희들도 이러면 같이 가자 해가지고 시작한 게, 그래서 그냥 미국을 진출을 하자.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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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리 뭐 우리가 봤을 때 한국 쇼핑몰들이 또 특히 패션 쪽에서는 정말 경쟁력이 있는 것 같다.
네. 네.
그래서 한번 나가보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미국에다가 회사를 설립한 거였거든요.
네. 그 엘에이에서 땅 샀다.
근데 시작하자마자 뭐 일 년도 안 돼가지고 그 서브프라임 사건 때문에 미국이 그 아이엠에프에 준한 정도의 이천팔 년도였습니다.
음. 네, 네, 네. 이천팔 년. 예.
이천칠 년도 나왔거든요.
예.
이천팔 년도에 그걸 딱 만든 순간에 뭐 거의 뭐 미국이 아이엠에프다 보니까 그게 올스톱이더라고요.
네. 음, 음. 예.
뭐 그 미국에서 뭔가를 사업을 하기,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수준이다 보니까 아, 이거는 힘들다.
음. 음.
그 대신에 우리가 지금 어쨌든 <laughs> 한번 뭐 해보자고 우리가 지금 뭐 건물까지 뭐 매입을 했는데 이거 뭐 지금 실질적으로 지금 당장 몇 년 동안은 미국에서 뭔가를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면 차라리 그러면 그 당시에 이게 미국이 이게 경직이다 보니까 미국이 물건은 넘쳐나는데 이게 살, 구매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물건이 굉장히 할인해서 파시더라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러면 그런 물건들을 거꾸로 한국 고객들한테 소개하면 괜찮겠다.
음. 그전엔 직구 이런 개념이 별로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있었는데요.
예.
있었는데 다, 다만 뭐 유학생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미국에서 공부하고 오신 분들이 아름, 약간의 개인이 아름아름으로 이렇게 뭐 카페 통해서 하시고 뭐 그런 경우 정도만 있고요.
예. 아, 약간 알바성. 예. 예. 네, 예. 음.
뭐 본격적으로 회사가 이렇게 기업으로 한 경우는 저희가 첫 시작을 했는 것 같습니다.
기업 규모로 한 거는, 예. 음.
그리고 또 초창기 때 저희들이 조금 또 약간 터닝 포인트 된 게 그 아이패드 일 세대 그러니까 한국에 판매가 안 됐었거든요.
음. 네. 네.
그분들 한국의 그 고객분들은 또 아이패드를 사고 싶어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그걸 이게 핸들링할 수 있는 그 회사가 지금 몰테일밖에 없었습니다.
음. 음. 어, 처음 국내에 그때 아이패드 들여온
예, 예. 그래서 뭐 좀 난리가 났었죠.
얼마?
그래도 저희들은 또 저희들 나름대로 또 약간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한국 상품이나 한국 쇼핑몰의 시장상에 대해서는 또 저희가 제일 잘 알고 있고요.
네. 음. 네.
또 좀 실적으로 또 한국 쇼핑몰이나 한국 고객분들의 성향 자체가 굉장히 이게 앞서가 계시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앞서 있다는 것도 굉장히 까다로우시고 또 그런 부분에서는 또 우리가 지금 십몇 년 동안을 뭐 메이크샵부터 몰테일을 하면서 거기서 오는 그런 또 뭐, 뭐 이렇게 좀 축적된 뭐 노하우 이런 베이스가 물론 저희들이 뭐 아마존이나 라쿠텐이나 뭐 이베이를 이긴다는 개념보다는 저희가 저희들 시장을 지킬 수 있다는, 다 모든 나라가 그렇겠지만 이게 뭐 하나 잘 된다 하면 막 다 막 그걸로 몰리는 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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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근데 이게 저희 대한민국은 이게 좀 시장 자체가 뭐 상대적이지만 그래 크지 않다 보니까 뭐 이 잘 된다고 해도 잘 되는 경우는 기업들 한두 업체 말고는 다 힘들어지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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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뭐, 뭐 지금 잘 되는 것보다는 이게 지금은 좀 가까운 이게 좀 주목 못 받지만 그 시장에서 자기가 충분히 일 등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뭐 작다 하더라도 뭐, 뭐 작다는 건 상대적이기 때문에 그 작은 시장이 뭐 커지면 뭐 그 지금의 주류 시장을 뒤집을 수도 있기 때문에요.
네. 네. 음. 네. 음. 음.
저는 좀 처음부터 큰 시장을 노린다기보다는 작지만 남들이 좀 관심을 안 가지고 있는 시장을 공략하는, 예, 예.
네. 음. 특화된 전문 영역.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뭐, 아주 좀 많이, 많이, 많이 살아남으면 뭐 굉장히 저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일차적인 목표는 일단은 뭐 저희를 믿고 저희 솔루션을 쓰고 계신 뭐 우리 쇼핑몰이나 또 몰테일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한테 정말 최선을 다하는 서비스가 되는 게 우선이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고객분들이 또, 또 다른 또 아이템에 대한 또 이게 팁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실제로 메이크샵이 유료화된 것도 고객분들이 요청하셔서 됐고, 몰테일이라는 베이스도 지금 뭐 다양하게 저희들이 지금 전개하고 있는 사업들이 고객분들이 아, 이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야, 불편하다, 해외 직구해 보니까 그러면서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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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보면 굉장히 소박할지 모르지만 일단 좀 기존 우리 고객분들한테 실망 안 시키는 서비스가 되는 게 좀 목표지 않을까.
음. 음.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도 이게 좀 너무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음. 가장.